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벌써 육 일 연속이나 하염없이 지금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저가가 삼천팔백 원을 찍었는데, 자, 지난 팔월 초에 저점까지도 오늘 날짜로 모두 이탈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지선이 지금 많이 무너진 상태이고, 자, 그 아래 지지선으로는 현재 이백 일 이평선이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오백이십 원 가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좀 더 공격적인 지지선은 지금 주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 중단선, 자, 이십 일 이평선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가격적으로는 지금 삼천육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 원과 삼천육백 원 사이가, 어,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혹시라도 외부적인 악재가 출현하게 될 경우에는 자, 이 지지선까지 무너지게 되면서 큰 폭으로 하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안타깝게도 이 악재가 하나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요 대비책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꼭 마련을 미리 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선 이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면은 지금 이더리움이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신고가를 한번 달성한 이후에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과정이고요. 지금 최근에 이 이십 일 이평선과 이 볼린저 밴드 중단선을 지금 기준선 삼아서 잘 진행을 해왔는데 지금 살짝 이탈이 되고 있죠. 그래서 현재 다시 한번 이것을 회복해주라는 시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지금 많이 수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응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어, 명확한 방향성이 지금 나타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이더리움을 지금 보실 때는 우리가 이 파생된 코인인, 어, 지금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도 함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보니까 이 나머지 두, 카, 두 가지 코인들은 좀 많이 소외를 받고 있지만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명확한 방향성을 만들어 감에 따라서 이 해당 코인들도, 어, 정말 재밌는 수익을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시가총액이 이더리움 대비해서 좀 많이 가볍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큰 변동성을 갖고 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함께 이 나머지 코인들도 함께 병행해서 우리가 비중 관리를 통해서 함께, 어, 대응을 해주실 것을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명확하게 지금 비트코인이 완전히 지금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그에 따라서 이제 alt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 될 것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 차트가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저점을 낮추면서 계단식 하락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점유율 자체가 계속 하염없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alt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 alt 시즌이 시작이 되게 되면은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리플과 솔라나, 뭐 에이다, 도지코인 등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본격적으로 두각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자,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alt 시즌 때도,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약 이백 배나, 아, 이십 배나 급등을 했었고, 리플 같은 경우도 소송 리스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천백육십 퍼센트, 거의 열세 배 가까운 급등 랠리를 펼쳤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알트 시즌은 이 소송 리스크가 이제 완벽하게 해결이 됐고, 또 이티에프 출시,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는 아이피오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그 어떤 시즌보다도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더리움과 지금 더불어서 어, 리플 코인도 집중적으로 지금 대응을 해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또 알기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하루 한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우리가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이렇게 여러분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거니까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과 이더리움 외에도 혹시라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현재 모두 다 이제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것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선 현재 시장 외적으로 어, 굉장히 중요한 호재가 발생을 했죠. 바로 은퇴연금 유입 시 리플이 시총 일조 달러까지 달성 가능하다는 소식입니다. 자, 미국의 정책 변화로 인해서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더욱더 촉진이 될 것인데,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어, 은퇴연금의 가상자산 투자를 가로막았었던 규정을 철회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린 것이 대표적입니다. 자, 이 퇴직연금의 자산 중 일 퍼센트만 어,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배분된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만 달러 상승해서 십칠만 오천 달러에 지금 도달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이것은, 어, 약 일조 삼천이백삼십억 달러의 추가 가치를 창출하면서, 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약 삼조 사천팔백삼십억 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이 같은 가정을 리플에도 적용하게 되면 그 결과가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리플의 현재 시가총액은 천육백칠십억 달러 수준인데 이 비트코인과 계산된 것과 동일한 수치가 유입될 경우에는, 어, 리플의 총 가치는 일조 사천구백억 달러에 도달하면서 가격은 약 이십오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이 이 점 팔 달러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까지는 우리가 무난하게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또 일부 시장 분석가들은 이미, 어, 리플이 이번 사이클에서 이십오 달러를 넘어서 이십칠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 단순한 과장된 예측이 아니죠. 뭐 구조적 성장 가능성에 기반한 현실적인 목표라는 그런 평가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퇴직연금 등의 이런 공적 자금이 우리 코인상으로 흘러 들어오기 위해서는 하나의 창구가 필요합니다. 이 퇴직연금은 이제 공적 자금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과 같이 거래를, 거래소를 통해서 뭐 직접적으로 현물을 사고 팔 수는 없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또 보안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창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리플 같은 경우 이제 빠르면 이번 구월 달, 늦어도 시월 달 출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에스이씨 측에서 상, 이티에프의 상장 기준을 담은 규칙 변경안을 공개를 했고, 해당 기준을 충족하는 암호화폐가 열두 개 종목으로 압축이 됐습니다. 여기 리플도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승인 시점이 빠르면 구월 달, 늦어도 시월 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에스이씨 측에서는 어, 리플의, 어, 이티에프를 신청한 운용사들의 승인 기한을 모두 시월 달로 지금 몰아놓고 있는데, 지금 시월 달에 최종적인 마감일이 많이 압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 일괄적인 승인이 지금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티에프가 시작될 경우 공급 충격이 본격적으로 가해지게 되면서 전문가들은 리플 백 달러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죠. 자, 시스템 리서치에서는 리플 단기적으로 삼십삼에서 오십 달러까지 목표가를 제시를 했는데 이 수치는 보수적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컵앤핸들 패턴에 근거할 경우에는 목표가는 칠십칠에서 백 달러까지 상향 조정될 수 있다 밝히고 있는 것이죠. 자, 벌써부터 이제 이 어, 리플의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 새 세계 기업이 리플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미국의 얼티캐피탈, 웰지 스택스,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비보파워, 그리고 중국의 글로벌 결제기업 웨버스 등에서도 이미 준비 자산으로 채택을 하고 있고, 또 싱가포르 소재 기업인 트라이던트 디지털에서도 리플의 준비금을 위해서 최대 오억 달러 모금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송도 마무리됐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기업들, 기관들, 그리고 더 나아가 국가 단위에서 리플을 준비금으로 채택하는 움직임들이 더욱더 확대가 돼 갈 것이고, 또 이 준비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개인들과 같이 단타성으로 뭐 사고팔고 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것으로 인해서, 어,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리플의 양은, 이제 공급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고, 이것은 결국 희소 가치를 높여주면서 가격 상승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에서 삼 달러 정도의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리플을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역대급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고래들의 매집 패턴을 보면은 삼 달러를 이탈할 때마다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팔월 초에도 이 달러대로 떨어지면서 삼천칠백억 원이나 대규모 매집을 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사 일 전에도 팔월 이십칠일입니다. 지금 고래들이 자그마치 육억 달러 매집을 했습니다. 어, 하나 기준으로는 팔천억 원이 넘어가죠. 거의 일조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자금을 최근 변동성을 활용해서 우리 개미털기를 하면서 그대로 싹쓸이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플은 지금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 펀더멘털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량을 절대 고래 세력들에게 뺏겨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뺏기는 순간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을 모두 다 놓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고래들과 같이 이런 변동성을 활용해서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죠. 이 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계속 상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언제라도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안전한 맥점 자리, 보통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하죠. 이런 자리들을 기다렸다가 함께 공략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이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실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 확인을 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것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다가오고 있는 악재 바로 일본인데, 일본의 악재가 지금, 어, 굉장히 큰 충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 같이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일본은행 총재는 임금 상승세가 확산되고 있다라면서 금리 인상을 시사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엔케리 청산 공포가 다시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은 이 미국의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화색에 돌고 있는데, 반면 동시에 일본이 금리 인상 깜빡이를 켜면서 시한폭탄이 카운트다운을 시작한 게 아니냐라는 이런 우려 섞인 모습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미국과 일본의 금리 방향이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상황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동시다발 청산 위험을 높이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엔캐리 청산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저렴한 금리를 빌려서 다른 국가들의 고금리 상품으로 이제 투자하는 방법인데, 자, 금리 차를 노리는 트레이딩 방법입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자, 미국 증시와 채권 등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거나 또는 미국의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은 일본과 미국의 금리 격차가 좁혀지게 되면서 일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미국에 들어가 있었던 일본의 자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고, 이것을 엔캐리 청산이라고 합니다. 자, 작년 칠월 달에도 어, 일본의 금리가 갑작스럽게 올라가면서 엔캐리 청산이 나타났었고, 이때 이 칠월 말에 이 금리가 올라갔는데 팔월 초에 바로 대폭락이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이 글로벌 증시도 그렇고 우리 코인시장도 엄청나게 폭락을 했었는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나 크게 하락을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 일본과 미국의 금리 격차가 다시 한번 더욱더 좁혀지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엔캐리 청산 공포에 대한 경고가 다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금리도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고, 또 여기에 더해서 환율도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이 달러당 백육십이 엔까지 급락했었던 엔화 가치가 현재는 백사십 엔 후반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엔화 가치가 오르게 되면은 환차손을 줄이기 위해서 해외 투자했었던 자금들이 다시 이 미-, 이 일본으로 돌아오면서 상환에 나서게 되는데, 그에 따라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더욱더 부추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금리와 이 환율 모두 다 우리가 지금 우리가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구월 십팔일 미국의 금리 결정, 그리고 구월 십구일자 일본의 금리 결정까지 우리가 꼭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자, 만약 일본의 금리가 지금 동결이 되면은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만약 인상이 되게 되면은 이 엔캐리 청산 공포가 다시 한번 재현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꼭 미리미리 대비를 해줘야 됩니다. 다만 하나 좀 다행스러운 부분은 작년 팔월달 사례를 보면은 이 청산 공포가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례 폭락한 이후에 바닥을 단기간 좀 다지면서 다시 반등 흐름 전개가 됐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급락 흐름이 혹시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비중 관리를 통해서 일정 비율의 현금을 좀 미리 확보를 해주셔야 되고요. 뭐 사실 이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뭐 호재가 있던 악재가 있던 언제라도 비중 관리는 항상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바닥을 다졌을 때 우리가 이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예, 반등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보너스 수익이죠. 이 보너스 수익을 두둑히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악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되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서 방비를 해주신다면 더 이상 악재가 아닌 강력한 호재로 전환시킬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투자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는 곧 돈, 수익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